안녕하세요. 집의 모든 것의 곰팡이 탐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생소한 단열 시공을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보통 우리가 단열 시공이라고 하면 보드 형태의 단열재를 사용하여 벽면에 부착하는 방식이거나 아니면 목재로 상을 걸어서 그라스울이나 흔하진 않지만 셀룰로스 형태의 단열재가 있고요. 최근에는 발포 형태의 우레탄폼을 이용한 단열 시공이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무기단열재 형태인 미장형 단열재가 있는 걸 아시나요? 최근에는 미장형 단열재가 시중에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국내에서는 미장형 단열재의 원조인 인슈텍스 현장을 살펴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집주인께서 겨울철에 발코니 결로로 인한 곰팡이가 발생되어 인슈텍스를 인터넷으로 구매하여 일부 부위에 셀프로 시공을 했던 곳입니다. 그 이후 겨울철을 지나면서 결로나 곰팡이에서 문제가 없었고 제품에 대한 신뢰와 만족을 하셨기에 발코니 전체의 시공을 의뢰하여 진행된 현장입니다. 벽면에는 이미 탄성코트가 있는 상태로 일부분이 들떠있는 상태였습니다. 우선은 작업을 위해서 탄성코트를 벗겨내서 작업을 해야 하는데요. 촬영을 하면서 직접 탄성코트를 벗기는 작업을 도와드리기도 했습니다. 벗겨내는 모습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인슈텍스는 무기질 원료를 사용한 단열재로 원료의 입자가 미세한 독립기포를 가지고 있어 이런 기포의 공기층으로 인한 높은 열차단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무기질 원료의 특성상 조습 기능이 있어 습도가 높을 때에는 습기를 머금고 있다가 습도가 낮아지면 습기를 배출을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으로 단열과 습도 조절 기능이 있는 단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공하는 방식은 본타일건을 이용한 뿜칠과 누름 형태의 시공 방식, 그리고 미장 형태의 방식으로 나뉘어질 수 있습니다. 시공 시 작업 두께는 2에서 9mm로 현장의 상태에 따라 진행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해당 현장은 미장 형태로 5에서 7mm 정도의 두께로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면 인슈텍스는 어떤 곳에 시공을 적용할 수 있을까요? 발코니 벽면과 미장 벽면, 석고보드 표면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인슈텍스가 얇은 두께로 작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결로가 굉장히 심하거나 환기가 매우 어려운 곳에 사용하기에는 제대로 된 효과를 보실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떤 현장에 적용이 좋을까요? 오래된 창호를 사용하는 발코니가 있는 곳, 결로가 심하진 않지만 곰팡이가 많이 발생하는 곳, 실내 구조상 습도가 어느 정도 높고 벽면에 곰팡이가 발생하는 곳, 실내에 상시적으로 온습도 조절이 필요한 곳에 사용을 하면 좋습니다.
반면 결로가 굉장히 심하거나 실내 우풍이 심한 곳은 보드 형태의 단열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인슈텍스는 단열재로서 어떤 포지션에 있는 제품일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밸런스를 잡아주는 역할의 단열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현장을 봤을 때 무조건 두꺼운 단열재를 사용하는 것이 꼭 좋지만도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창호 성능과 실내의 거주자의 생활 패턴, 습관, 실내 용품의 변수, 실내 구조 및 위치 등으로 인해 여러 가지 다른 문제들이 발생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에 이런 무기재 형태의 미장형 단열재가 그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어느 분들은 단열 성능에 대해 부정적인 견해를 가지고 계시는 분도 계시기도 합니다. 그 이유도 충분히 납득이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두께가 얇다는 것을 감안하고 조습 기능으로 인한 단열 성능에 저하되는 현상은 다른 단열재에서도 각각의 여러 단점을 고려할 때에 무조건 나쁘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열재 특성에 맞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런 미장형 단열재 성능은 원료에 따라 차이가 많이 발생됩니다. 보기에는 비슷해 보이지만 제품들마다 원료들이 제각기라 성능의 차이가 발생될 수 있고 구성되는 원료들의 비율들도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 점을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작업자의 숙련도에 따라 마감 및 성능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것처럼 미장 형태로 하다 보면 두께를 감각으로 맞춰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되는 경우 단열재의 제대로 된 성능을 발휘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10년 전에 한 현장에 문제가 발생되어 방문을 해보니 5mm 정도 두께를 올려야 하는 곳에 2mm밖에 안 되어 있어 문제가 발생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께를 올려 재시공한 후 문제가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경에 맞는 두께를 잘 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의 사례처럼 미장형 단열재의 단점을 꼽자면 시공 작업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전문적으로 시공하는 곳도 많지 않고 셀프로 할 때에도 마감이나 두께를 잘 잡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밸런스를 잡아주는 장점이 있음에도 시중에 널리 보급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인슈텍스를 이용했던 고객들의 추천이나 다른 단열재 적용이 어려운 현장에 일부 업체들이 사용하면서 꾸준히 사용이 되어지고 있는 단열재입니다. 오늘은 미장형 단열재인 인슈텍스 현장을 살펴보고 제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제품이 궁금하시거나 구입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댓글이나 링크를 통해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곰팡이 탐정이었습니다. 안녕!